안녕하세요. 하이클래스 TV입니다. 오늘 보실 곳은 서울숲과 한강을 마주한 성수동의 대표 하이엔드 주상복합 갤러리아 포레입니다. 그중에서도 흔치 않은 귀한 매물인 100평 세대가 나와 소개해 드립니다. 주차는 세대당 기본 3대 이상의 주차 공간이 제공됩니다. 주상복합이지만 상가와 입주민 주차 공간이 완벽히 분리되었고 비 오는 날에도 불편함 없는 드롭오프 존이 갖춰졌습니다. 갤러리아 포레는 총 230세대 두개동 규모이며 전 세대가 70평 이상으로만 구성되어 있어 고급 대형 평형을 선호하는 입주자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1 0 2동 중층 세대로 공급 면적 100평, 전용 면적 74평 방넷 화장실넷 구조입니다. 거실 기준 남향이며 층고가 높고 개방감이 탁월한 구조를 가졌습니다. 갤러리아 포레는 서울 숲 블럭 내에 위치해 강북에서 보기 드문 숲뷰, 한강뷰의 더블뷰를 자랑합니다. 바닥은 천연 대리석, 주방은 유럽 수입 가구와 빌트인 가전으로 구성되었고, 욕실 역시 고급 수입 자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갤러리아 포레의 보안 시스템은 호텔 수준입니다. 1층은 일반 세대가 아닌 로비 공간으로 운영되고, 24시간 상주하는 프런트 데스크를 통해 입주자 및 방문객 관리가 철저하게 이루어집니다. 헬스장, 수영장, 사우나, 실내 골프장, 연회장, 북카페, 게스트하우스, 그리고 29층에 위치한 입주민 전용 스카이가든까지 커뮤니티 시설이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영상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연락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can't do this without you I don't want to used to Still.